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티비의 여유입니다. 여러분, 광복절이네요. 어, 뭐, 기, 무슨 기념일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챙기고 살 필요는 없지만요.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어, 약간의 의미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광복절을 생각을 하면은요, 나라를 되찾는 느낌은 과연 어떤 느낌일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. 또는 만약 내가 나라를 잃어버렸다면 이런 생각도 물론 들어요. 어, 올림픽도 저희가 경험하지만요. 굉장히 애국심이 물큰물큰 <laughs> 드는 어, 이런 행사들이 좀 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요. 만약 나를 잃어버린다면 그건 어떤 의미일까요? 삶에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잘 데리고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시어 십구 하나하나가 정말 곱씹어보고 어, 읽어봤는데요. 여러분께 어, 공유 드리려고요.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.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. 그렇기에 자기 자신을 아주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. 술 먹고 아무데나 쓰러져 자거나 항상 불평불만을 가지고 남을 미워하며 괴로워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괴롭히고 하찮게 여기는 사람입니다. 남을 좋아하면 내가 즐겁고, 남을 사랑하면 내가 기쁘고, 남을 이해하면 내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. 이 모두가 나를 사랑하는 법입니다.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소중하게 사랑해 줄까요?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남으로부터 내가 사랑받는 길이고 내가 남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출발점입니다. 어떠세요? 법륜 스님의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인데요. 우리는 사실 갖고 있는 아홉 개는 보지 않고 갖고 있지 않은 한 개를 못 가져 안달이 나 있다라는 글귀를 어디선가 보, 봤습니다. 어, 정말 맞고 있, 맞는 것 같고요. 갖고 있는 것에 감사와 당연한 게 절대 당연한 게 아니라는 생각을 꽤 많이 합니다. 남을 좋아하면 내가 즐겁고, 남을 사랑하면 내가 기쁘고, 남을 이해하면 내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. 이 모두가 나를 사랑하는 법입니다. 이 부분이요. 제가 코칭을 하고 작가가 되고 강의를 하면서 정말 공감하는 부분입니다.
오늘의 확언입니다. 나는 나를 사랑하는 게 타인도 세상도 사랑하는 것이란 사실을 잘 알고 실천한다. 나는 나를 사랑하는 게 타인도 세상도 사랑하는 것이란 사실을 잘 알고 실천한다. 나는 나를 사랑하는 게 타인도 세상도 사랑하는 것이란 사실을 잘 알고 실천한다. 어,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나만의 방법 혹시 있으시면 공유해 주시면 안 될까요? 내일 뵙고요. 늘 자신을 찾는 그 시간 축복합니다.